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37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37장 1절에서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왕궁 맡은 자 엘리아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어른들도 굵은 베옷을 입으니라. 왕이 그들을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라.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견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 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하니라.
그리하여 히스기야 왕의 신하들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매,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7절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이 배경은 36장 1절에 이사야 36장 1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히스기야 왕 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을 쳤어요. 그리고 그 성읍 한 40개 이상을 다 점령을 하고 그 예루살렘 밑에 있는 그 중요한 수비 성이 있어요. 그 성이 라기스예요. 라기스를 점령을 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이스라엘 이제 예루살렘에 히스기야 왕이랑 있는데 거기에 그 앗수르의 왕 그 산헤립이 자기의 부하인 랍사게를 보내요. 그래서 말로 그 히브리어 말로 그들을 회유하는 거예요.
너희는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앗수르 애굽을 의지하지 말고 또 히스기야 왕이 말하는 거에 믿지 말라. 애굽은 그 싸울 힘이 없고 또 히스기야 왕이 믿는 하나님을 믿어도 소용이 없다. 왜 그러냐면 너희가 봤지 않느냐? 저 아람 그 주변에 있는 그 나라들, 에도민이 그런 나라들을 봤을 때 다 누가 물리쳤냐? 우리 앗수르가 다 물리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는 속지 말라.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얘기를 오늘 1절에 나오는 그 말씀처럼 엘리야김과 셉나와 또 다른 세 사람이 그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듣고 누구한테? 히스기야 왕에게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앗수르가 지금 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난 다음의 사건이에요. 그리고 가장 강력한 나라가 앗수르예요. 그 이야기를 딱 들은 거예요. 그 얘기를 들었을 때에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하느냐? 히스기야 왕이 무엇을 하냐면 1절의 말씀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의 무능함을 고백하는 게 믿음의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의 무능함을 고백한다. 그게 믿음 있는 사람이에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아니, 나는 안 됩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정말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있죠. 이 히스기야 왕처럼 앗수르가 그 주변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다 물리치고 지금 예루살렘만 공격하려고 탁 하는 왕, 그런 상태예요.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랍사게가 와서, 군대 장관인 랍사게가 와서 백성들에게 하는 말이 다 틀린 말이 아니야. 현상은 다 맞아. 그리고 우리는 군대가 약해. 그러니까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죠. 그런데 믿음이 없으면 그것도 못해요. 절망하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 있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가요. 가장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우리 가운데 닥쳤을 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또 하나 어떨 때 나의 힘으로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어떤 일을 진행을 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이, 좀 환경이 좋아. 그래서 내가 지금 어디에 투자를 하면 될 것 같아. 그 일이 잘 진행이 돼. 그런 환경이. 그런데 그럴 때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 왜? 그 환경이 지금 아주 잘 되고 진행되는 상황인데 그 환경과 여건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이 이란에다가 이란 이라크 전쟁이 일어나 이란에다가 투자를 했어요. 근데 거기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은 전쟁이 일어날 줄 모르는 거잖아요. 근데 전쟁이 일어나면 다 모든 것이 끝나는 거잖아요. 투자했던 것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뭐 중동에 투자를 하면서 그 우리나라가 중동에 그 건설 붐이 일어나서 국가가 엄청 발전하는 계기가 됐잖아요. 근데 전쟁이 그 후에 전쟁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 그 전에 일어났기 때문에 이제 그 영향을 안 받는 거지만 그런 일이 일어났다 그러면 해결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환경이 잘 되고 있고 내가 투자를 하면 되지만 그 환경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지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 환경을 그 상황을 그대로 유지하시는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것을 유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었잖아요. 농부가 아무리 열심히 농사를 지어요. 아주 올해는 정말 잘 될 것 같아. 올해는 정말 그 농사가 아주 잘 됐어. 열매도 토실토실 잘 막 나타나고 뭐 그 복숭아 농사를 지었고 그랬는데 아주 막 열매가 잘 익었어. 조금만 있으면 돼. 하나님을 기대해요. 왜? 태풍이 우리나라 그쪽으로 싹 불어버리면 그게 다 떨어져 버리면 다 낙과가 돼가지고 그 과실이 없는 거잖아요. 그게 뭐냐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 되고 있어도 하나님 앞에 의지해야 되고 잘 되고 있어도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 그 이유가 그래서 그런 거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사람은 정말 지금 잘 되고 있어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시면, 하나님 그걸 틀어버리면, 그리고 환경 그렇게 진행이 잘 되는 환경으로 붙잡아 주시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어떨 때 이 히스기야처럼 정말 내가 무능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있을 때에 어떻게 되나? 그때 정말 하나님 앞에 깊이 기도해야 될 때라는 거예요. 그 히스기야는 그런 이 상황, 이 산헤립이 쳐들어와서 나라가 풍전등화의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 그리고 내가 왕으로서 아무것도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그 사건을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고, 그 산헤립의 부하였던 그 랍사게의 말을 들으면서 백성들이 동요되고 있는 환경 속에서 누구를 원망하는 게 아니라 그 사신들 이야기를 듣고 한 게 뭐냐면 이거부터 시작한 거예요. 1절의 말씀에 자기 히스기야 왕이 듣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었어요. 회개를 하는 거예요. 회개를 하며 그 붉은 옷을 찢고 붉은 베옷을 입는 건 회개의 모습이에요. 회개를 하면서 어디로 가냐면 여호와의 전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그 여호와의 전으로 간 이유가 뭐겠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고 그런 거죠. 그래서 그가 고백을 해요. 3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들이 이사야에게 가서 고백하는 내용이 뭐냐면 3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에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을 같도다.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는 거예요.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데 아이를 낳아야 하잖아요. 힘을 줘서 아이들을 낳아요. 그때는 뭐 지금 시대에 뭐 제왕절개 이렇잖아요. 아이들 낳고 힘 없으면 죽는 거잖아요. 아이도 죽고 엄마도 죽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를 낳을 힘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졌다는 거예요. 절박한 상황이죠. 그때 히스기야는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문제가 발생했을 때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 자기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자기가. 누가? 내가 기도해야 돼. 아니 다른 사람한테 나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나에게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부탁도 해야죠. 히스기야도 지금 자기가 기도하러 가면서 그 자기의 2절에 있는 말씀처럼 왕궁을 맡은 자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들 그 어른들 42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통. 그런데 이제 제사장 반차를 따라 돌아가는 사람이 이제 42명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사람들을 이제 이사야한테 보내서 나를 위해서, 우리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하죠. 자기는 기도하러 가고 기도 요청을 하는 거죠. 그 당시에는 뭐 전화가 이런 거 없잖아요. 전화 문자가 없으니까 대신 보내서 기도하게 하는 거죠. 기도 요청을 해요. 우리도 문제가 있으면 기도 요청을 해요. 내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해. 내가 기도 요청을 하는 거는 내가 하는 거고 기도를 하는 거는 이제 그 사람이 하는 거죠. 요청을 받았으면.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기도해야 된다. 내가. 히스기야는 자기가 기도했어요. 이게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우리의 중요한 사건, 중요한 문제가 우리 가운데 있다 그러면 그 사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중요한 일, 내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해결하지 못할 일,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으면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오늘 해산할 힘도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는 자기의 무능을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 기도의 요청을 하는 거예요. 이 기도의 제목을 말하는 거죠. 내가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다. 기도 요청을 하는 거 부끄러운 게 아니죠. 하나님의 내 삶에 역사하시기를 소망하고 내 삶에 역사하시기를 하나님 앞에 바라는 그 믿음의 표현이 뭐냐면 기도 요청이라는 거예요. 내가 이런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에게 기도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서 정확하게 그 상황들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해산할 힘도 없은 그런 상태고 4절에 보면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랍사게의 말을 들으셨을 것이다. 그가 그의 상전 앗수르의 왕의 보냄을 받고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훼방하였은즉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 말로 말미암아 경책하실까 하노라. 그런즉 바라건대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하시더이다. 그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훼방하는 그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남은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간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가 이 이야기를 듣고 그 기도 요청을 하러 온 사람들에게 오늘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그 말이 이제 6절과 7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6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렇게 말하라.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그 얘기를 했을 때 벌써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그 응답하시는 거죠. 준비하고 계신 거죠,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앗수르 왕이 한 말, 어떤 하나님을 어떤 그들의 신들을 다 앗수르가 다 물리쳤다라는 거예요. 다 물리쳐서 이겼다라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전쟁에서 이기면 신들의 전쟁에서 이겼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대였다는 거예요. 다 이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 신은 뭐 너희 신보다 우리의 신이 강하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너희의 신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말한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냐면 해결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 모든 문제를 아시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말씀을 하십니다. 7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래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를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영을 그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이사야의 말씀, 하나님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신 사건 이후에 하나님의 영이 그 앗수르 군대에 역사하셔서 18만 5천 명이 한꺼번에 죽어버려요. 그 사건이 일어나요. 그리고 갑자기 18만 5천 명이 죽으니까 이 앗수르의 그 산헤립이 거기서 이제 물러가는 거예요. 물러가서 어디로 가냐면 고국으로 앗수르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이 이제 그 칼에 죽게 된다는 건 뭐냐면 20년 후에 그 앗수르의 그 산헤립이 자기 아들 중에서 다른 아들을 세웠는데 그 나머지 두 아들이 그 아버지를 죽여버리는 그 사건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세운 아들이 나머지 이 아들을 죽이고 왕이 되는 이 사건이 있어요. 20년 만에 나타나요. 하나님께서 그 이사야 선지자를 말씀한 하나님에 대해서 모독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훼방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내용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 무능한 상황에 놓여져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죠. 근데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내가 무능하다는 것을 도저히 할 수 없다, 해산할 힘도 없는, 그리고 오늘 그 히스기야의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고 느끼를 그때는 꼭 하나님을 찾아야 된다. 하나님을 꼭 찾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리고 그렇지 않을 때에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제가 말씀드렸죠. 잘 진행되고 있어도 이 일이 순탄하게 잘 진행돼서 하나님이 그 환경을 붙잡아 주시고 그 환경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지 않으면 그 일이 다 흐트러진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농사를 아무리 과일을 잘 지어도 금방 금방 그 풍성한 열매를 맺을 것 같아도 태풍이 한번 샥 몰아쳐서 하나님이 막아주시지 않으면 태풍이 쫙 몰아쳐서 다 날아간다. 그 수고가 헛수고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잘 되고 있으면 그 잘 되는 것을 계속 진행되기 위해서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만이 그 잘됨이 진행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어려울 때는, 내가 해결하지 못할 때에는 하나님이 거기서 붙잡아 주시고 나를 일으켜 세워 주셔야만이 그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요. 평탄하게 지금 아무 일 없이 지나가는 것도 내가 순탄하게 별일 없이 지나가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그런 거예요. 내가 몰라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이 보호의 손길을 놓으면 이 찬바람이 샥 불어버리는 것처럼, 제가 비닐하우스 예를 잘 들잖아요. 비닐하우스에 아주 따뜻하고 그 겨울에 따뜻한 공기가 있는 비닐하우스인데 구멍이 팍 하나 뚫리면 찬바람이 샥 불어서 거기 안에 있는 모든 식물이 샥 얼어 죽는 것처럼 그렇게 된다는 거죠. 아, 내가 평안해요 지금. 난 평안해. 하나님이 그 평온을, 평강을 지켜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때도 하나님 앞에 나가요. 평강할 때도, 그 다음에 일이 잘 되고 있을 때에도, 그러나 더 어려울 때는 그 어려울 때를 내가 절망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히스기야가 정말 무능한 상태를 고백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역사하신다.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